안녕하세요. 제주반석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에 위치한 숲세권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런 어, 주택지와 알맞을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어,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본 매물 같은 경우는 어, 지목이 임야이고요. 약간 고즈넉한 그런 분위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택지로서 알맞아 보입니다. 어, 임야는 농지하고 다르게 취득에 제한이 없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주소 이전 없이 외지인, 법인 이렇게 매입이 가능하고요. 어, 그리고 바로 이제 어, 경작을 안 하고 바로 개발 행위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점이 농지에 비해서 상당히 많지만은 어, 그렇지만 또 고려해야 될 점도 있습니다. 임야 같은 경우는 이제 임목본수라고 해서 그 토지에 나무가 몇 프로 있냐에 따라서 어, 개발 행위가 될 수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어, 본 임야 같은 경우는 임목본수 체크가 확인이 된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매입 후 바로 개발 행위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토지이용 계획원 보면서 본 토지 모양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표선면 세화리에 있고 임야입니다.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이고 기타 다른 법령에 따른 거 특별한 사항이 없습니다. 아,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같은 경우는 총 두 필지입니다. 일괄 매입도 가능하고 따로따로 매입도 가능합니다. 어, 육백육십삼 점 육 평짜리하고 육백구 평짜리입니다. 어떤 거 선택해도 좋고요. 본 토지 위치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인빌파크 골프클럽까지 한 일 점 구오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가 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차량으로 오 분 안쪽 거리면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표선 시내권까지 한 이 킬로미터대입니다. 이것도 한 차량 오 분이면 가고 해수욕장, 표선 해수욕장까지는 삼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여기도 한 오, 육 분이면 차량으로 충분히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인근에 이제 펜션들 좀 있고요. 이렇게 숲세권에 어, 주택지음 딱 알맞을 그런 자리로 어울리는 그런 토지입니다. 네, 본 토지 매매가는 평당 오십오만 원입니다. 일괄로 매입을 할 때는 더 추가적으로 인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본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서귀포시 표선면 세화리에 위치한 숲세권 단독주택지 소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